샬롬, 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저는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가지고 낙심될 때는 하늘의 별을 세어봅시다. 낙심될 때에는 하늘의 별을 세어봅시다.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면서 낙심되는 일 없으셨나요? 예수 믿기 때문에 항상 좋은 일만 있었나요? 우리가 아는 아브라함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칠십오 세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고향과 친척 아비집을 떠납니다. 정들고 삶의 안정을 찾고 멋지게 살아, 살고 있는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떠났으면 형통하고 편안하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같은 조카와 재산 문제가 생겨서 분가하게 되는데 조카에게 선택의 우선권을 주었습니다. 제일 좋은 땅, 요즘 같으면 강남의 한 복판과 같은 좋은 곳은 조카가 차지하겠다고 선택을 합니다. 문제는 조카가 선택한 그 소돔성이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하는 사 대 연합군에게 의해서 소돔성은 빼앗기고 조카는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를 구하기 위하여 자신의 가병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전쟁에서 소돔성을 중심으로 하여 싸우던 오 대 연합국도 패배한 그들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조카 롯을 구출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좋은 사람입니다. 좋은 삼촌입니다. 승리와 기쁨은 잠시뿐이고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왔습니다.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하는 사 대 연합국이 혹시 역습의 위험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나는 네 방패가 되어주겠다. 너는 지극히 큰 상급이다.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하나님 막아주신다는 거지요. 너는 지극히 큰 상급이다. 너는 축복의 근원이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과 함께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데는 감사한 말씀이었지요. 그러나 아브라함의 그것을 감사하고 인정하고 이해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약속하신 아들이 없습니다. 약속을 했으면 이행하셔야 하는데 아직도 아들에 대한 말씀은 일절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관심은 아들이었습니다. 드디어 마음에 품었던 분노가 터졌습니다. 불만이지요. 무엇을 주시려 합니까? 여기에 복을 주신다면 아들을 주셔야 하는데 안 주시면서 상급이라고요? 그런 마음이 표출된 겁니다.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나의 상속자는 내 종 엘리에셀로 이미 정해놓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야, 밖으로 나와 하늘을 우러러 보고 무별을 별을 셀 수 있나 봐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을 보고 별을 세어보라. 무슨 말씀입니까? 너는 하늘을, 하늘을 보고 살아라. 이 말씀입니다. 하늘, 하늘만 보고 살아라. 여러분, 예수 믿으시나요? 무엇을 보고 믿으시나요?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땅을 보고 삽니다. 땅에 있는 사람만 봅니다. 사랑하고 사랑하는 조카 롯을 보고 살았습니다. 결과는 실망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를 보았습니다. 나이가 많습니다. 아내가 늙어갑니다. 도저히 저 여인이 아들을 낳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게 불가능입니다. 믿음이 좋다면 좋다 안 좋다 평가할 때 무엇 보고 말합니까? 시선을 보고 말해야 됩니다. 시선을 보고 합니다. 사람을 보면, 현실을 보면 실망입니다. 믿을 게 없지요. 믿을 사람 없습니다. 믿을 사람 있다 없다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라. 사람은 배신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그대로 지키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능력은 없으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변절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이 없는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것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변함없으신 사랑입니다. 둘, 하나님은 나를 모든 것을 그분 뜻대로 진행하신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세 번째, 모든 일은 한 나에게 좋게 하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시는 일은 나에게 좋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하나를 바라보라. 무슨 말입니까?
너는 나를 보고 의지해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나의 도움을 기대하라. 세상살이 힘들어도 나를 도와줄 분이 계시다면 다행이지요. 우리는 하나를, 하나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어렵고 두려운 것, 힘든 것과 관계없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무개야, 하늘을 바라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돕는다. 이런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늘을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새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어렵고 실망스러운 사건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도 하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고난과 실패가 문제가 아닙니다. 포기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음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맙시다. 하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감사하십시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자신을 학대하거나 비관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게 하늘을 바라보는 신앙인의 자세인 것입니다. 하늘을 바라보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영적인 비전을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밖에 나가 별을 세어봅니다. 우리가 천문학자가 아닌데, 천문학자가 아닌데 하늘의 별을 셀 이유가 있습니까? 이젠 별을 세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을 밖으로 인도하여 하늘의 별을 세어보라 하신 그때는 밤이 틀림없어 보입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은 밤입니다. 빛이 없으면 밤인 것입니다. 교회는 밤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 가정에도 밤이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은 밤이에요. 빛이 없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밤을 만납니다. 실패를, 실패의 밤을 만납니다. 눈앞이 캄캄함을 만나는 경우가 수없이 많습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는 밤입니다. 배신의 밤을 만납니다. 불치의 병으로 방법을 찾을 수 없는 밤을 만납니다. 믿음이 좋다 해도 이런 때는 어떻게 할지 당황하게 됩니다. 이런 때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별은 캄캄할 때 보이는 겁니다. 별이 뭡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예수는 새벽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둡기 때문에 새벽별은 더 빛이 납니다. 예수님은 때가 캄캄한 밤에 잘 보이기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왜 하늘의 별을 보지 못합니까? 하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별을 볼 수가 없는 것이지요. 별은 무슨 별입니까? 인도하는 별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구 절 말씀 보게 되면 동방의 박사들이 별의 인도를 받아서 예수를 찾아가 예수를 만나고 경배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두려움과 이 땅에서 아들이 없으므로 만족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너 밖에 나왔으니 저 하늘의 별을 세어보아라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세어보고 있습니까? 하루 동안 구멍가게를, 구멍가게를 하신 분은 저녁 시간에 돈을 세어보지요. 잔돈까지 세어봅니다. 군대 간 젊은이들은 제대할 날짜를 세어봅니다. 정치하시는 분들은 자기 세력의 지지수를 셀 것입니다. 신앙인들은, 우리들은 조용하게 별을 세어봅시다. 우리 아버지 약속을 받은 우리는 인내하면서 주신 축복을 세면서 감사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이 속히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할 게 아니라 별을 세면서 기다려 보십시다. 믿음의 사람들은 캄캄하고 낙심할 게, 캄캄하다고 낙심할 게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면서 별 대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별을 세면서, 별을 세면서 미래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비전은 무엇입니까? 거룩한 꿈입니다. 꿈이 없는 민족은 망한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비전을 가지면 새로운 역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역사는 우리를 수없이 속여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꿈은 변치 않아야 합니다. 지금 실패했어도 힘들어도 별을 보면서 꿈을 키워야 합니다. 나치 독일의 포로 수용소에 육백만 명의 유태인들이 학살되었을 때 그들이 수감되었던 지하 감옥 벽에 손톱으로 그린 그림이 발견되었는데 그림 아래 이런 글이 새겨져 있었답니다. 비록 태양이 우리에게 비춰오지 않지만 저기 태양이 있는 것을 나는 믿노라. 둘, 비록 사람이 내게 느껴지지 않지만 저기 진실된 사람이 있는 것을 나는 믿노라. 셋, 비록 하나님이 침묵 가운데 계시지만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노라.
승리의 삶을 산 사람들은 동서고금 모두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비록 내 몸이 회복될 수 없는 사망 선고를 받았을지라도 내게 비춰지는 저 하늘 높이에서 나를 지켜보시는 별이 되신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축복의 길이 보이는 겁니다. 단지 피부 색깔이 검다는 이유로 인간으로 정당한 권리를 상실당하고 짐승 같은 대우를 받던 상황에서 동족들에게 포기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우리는 꿈을 갖자, 우리는 꿈을 갖자, We have a dream, we have a dream을 설교하던 고 마틴 루터 킹 목사의 미래에 대한 꿈이 오늘날에는 흑인들이 각 분야에서 정상적이고 눈부신 활약을 하고 사회 여러 분야에서 크게 기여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무시당하고 앞길이 캄캄해도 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미래 이상을 가슴에 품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실망한 이들에게 미래를 말하고 하늘의 소망을 가르쳐 줘야 합니다. 하늘의 별을 세어봅시다. 하늘의 별을 세어보아라. 우리는 힘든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별을 세어봐야 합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은 항상 중심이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어야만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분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야 된다는 그런 목표를 가져야 됩니다. 이는 하나님, 하늘의 별을 보면서 별을 세려고 하는 그 간절한 마음에서 생기는 마음입니다. 축복을 위한 귀한 꿈은 하늘을 보며 별을 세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꿈을 가진 이들은 꿈만 노래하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남보다 더 생각하고 더 많이 노력합니다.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늘 하늘을 바라보며 별을 셀 뿐만 아니라 힘써서 노력하고 일합니다. 별을 세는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멀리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절대 실망하지 않습니다. 기다립니다. 더 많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밖에 나갑시다. 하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별을 하나, 둘, 셋 세어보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보십시다. 보여주신 별과 같이 축복하여 주신답니다. 세 번째, 하늘을 바라보라. 이 말씀은 큰 마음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린아이들에게 물어봅니다.
세상에서 큰 것이 뭐냐? 바다라고 말합니다. 그 아이는 굉장한 가능성이 있는 아이입니다. 왜? 바다인가? 모든 것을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라고 말합니다. 그 바다보다 큰 것은 무엇입니까? 하늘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과학이 발달되면서 상상할 수 없는 신비하고 놀라운 능력을 행사합니다. 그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늘을 만드셨습니다. 수많은 별을 창조하셨습니다. 너 하늘 보이지? 묻습니다. 별이 보이느냐? 예, 별이 보입니다. 그럼 그 별을 세어보아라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별을 얼마나 세었을까요? 별을 다 셀 수 없네요. 하나님, 별을 다 셀 수가 없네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 자손이 저 별처럼 많게 하리라. 나는 전능자다 하십니다. 전능이란 말은 전능이란 말은 하나님만 사용될 수 있는 용어입니다. 내가 나이가 많다고 난 고목에서 꽃이 피고 죽은 자를 살린다. 나이가 든 내 아내가 아들을 낳을 수 없다고 하는 생각은 없어진, 없어질 때까지, 그런 자기 생각이 없어질 때까지 별을 세어라. 별을 세워보면서 아브라함의 생각이 달라집니다. 세계적인 부자가 누구입니까? 묻는다면 록펠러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그보다 큰 부자는 없, 없었다는 거지요. 그는 엄청난 돈을 기부한 자선사업가였습니다. 그는 부자라고 기록된 게 아니라 자선사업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가 장수하였다는 겁니다. 오십삼 세 시 서른세 살에 원인 모를 병으로 일 년을 넘기지 못하고 못한다고 하는 진단을 받았는데 구십팔 세까지 살았다는 겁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의 교를 받은 영향도 있었지만 그가 팔십한 살 때부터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만 바라보고 맡겼다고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모든 걸 맡기자. 그에게 수많은 위협도 있고 협박 등 어려움을 만났어도 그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을 바라본 사람에게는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하늘을 바라보라. 온전한 신앙은 하늘을 바라보는 신앙입니다. 세상이 모두 변해도 하늘은 변함이 없습니다. 사람은 수시로 변합니다. 배신도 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늘같이 크고 변함이 없어야 합니다. 그것을 본받아 하늘을 보며 기다려라. 실망하지 말라. 하늘, 하늘을 보면 힘이 생기리라. 이 말씀입니다. 하늘을 바라보십시다. 별을 세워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늘 바라보라. 하늘은 너희 삶의 목적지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땅에서 태어나 땅의 것을 먹고 살지만 마지막은 우리 목적지는 하늘입니다. 세상의 것을 보면서 무엇이 안 된다 탓하지 말고 하늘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 세상의 삶은 나그네 길이다. 본향인 하늘나라를 사모하면서 바라보면서 살아라. 이 말씀입니다. 아브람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신앙 고백을 잘하고 주님 사랑합니다 노래 불러도 땅의 것, 현실만 바라보며 두려워하기도 하고 불만을 품고 살아갈 때가 얼마였습니까? 지금 두렵습니까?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낙심이 되셨습니까? 실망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세요. 아무개야, 하늘을 바라보라. 그리고 별을 세어보아라. 기다려라. 하늘의 소망을 갖고 기대를 가지십시다. 별을 세면서 꿈을 키워라. 하늘이 달라지지 않는 것 같이 나의 약속, 언약은 변하지 않는다. 믿고 기도하라. 이 하시는 이 음성을 들으면서 별을 세어보는 신앙으로 하나님이 주실 엄청난 축복을 받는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